조식 먹을 거예요. 근데 세탁이 삼만 원인 거 오버 아니야?
원래 호텔 이런 거 생각하는 것도 비싸.
와, 진짜 비싸다. 음. 난 삶은 계란도 안 좋아하는데 왜 이런 데 와서 먹는 계란은 맛있지? 여기가 좀 비싼 편이었나?
세탁 다 비싸. 다 백 유로 언저리걸?
어제 그 집도 백 유로라고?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일로 해서
넣고 난 다음에 휘저었는데 응, 그...
이게 다 크리미 해주고 카메라에 안 담겨서.
사고 날 뻔함. <laughs> 맞아. 뒷차 왜 안 멈추는 거야? 깜빡이 켜놨는데 브레이크 등도 되게 오래 밟았을 거 아니야, 그치?
어, 우가쿠 아니야? 우가쿠?
우가코가 뭐야?
몰라?
우가코가 뭐야?
물?
물이 이렇게, 이렇게 그 말, 무, 뭐야, 뭐야.
아, 추워.
예. 소 코에 이거 콧뚜레처럼 이렇게 물이 흘러서.
응.
어, 저희가 계속 침식되고 저희도 계속 침식되고 하다가 결국에 이제 합쳐져가지고 동그랗게 되는 거.
아,
모르냐? 넌 정말.
지리 좋아하시나 봐요? 진짜 멋있고 내 머리도 멋있어.
저런데 이렇게 막 걸어 올라오고 있다고 상상해봐. 너무 좋을 것 같아.
저걸 어떻게 걸어 올라가? 넘어지면은 바로 이렇게 추락사할 것 같은데? 하하. <laughs> 보스라고. 에, 온천욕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온천욕을 팬티 입고 하려고 했는데 사람 많아서 페일.
<laughs> 페일.
페일. 말똥 말똥.
말똥말똥, 눈 말똥말똥하게 뜨지 마. 말똥 천지다 여기. 냄새 좋아?
왜?
그러면 골라.
아니야, 여기가 나.
<laughs> 레키아 호스야?
흐베리르?
호스라고. 지겹겠지만 또 폭포를 보러 왔는데요. 사실 폭포보다 저기에 보면은 여기 온천을 올라갈 수 있어요. 온천. 근데 좀 씻을 수도 없고 찝찝해가지고 할까 말까 고민 중. 할까? 정면으로 보니까 훨씬 더 멋있는 편이다.
Nothing?
온천은 가지 않기로 하였다. 나가! 파리 나가!
온천은 귀찮다.
아, 좀 귀찮고 난리 버거지 치는 걸 비해서는, 그치?
Can I buy ticket for two?
어, 사만 원이야?
Do you want brochure? 옮기는 게 비용적으로도 말이 된다는 거야. 여기를
아이슬란드 전통 가옥.
와, 여기 신부님 방이야 혹시?
몰라.
여기 역대 신부님들 사진이야 혹시? 지금의 소감을 열 글자로 말하시오.
집에 가고 싶다.
오.
안 좋대네.
<laughs>
미녀와 야수에서 춤출 것 같은 애들 있잖아.
어, 맞아. 저거. 자기야.
어디든 올라가고 싶어하는 편이야?
저기 백설공주, 백설공주 손에 찔린 물레가 저기 있어.
이걸로 찍어줘.
짜잔.
백설공주 아니야. 잠자는 숲속의 미녀야.
잠자는 숲속의 미녀인지 공주인지 하여튼.
재미도 하나도 없더라.
저기 재미없어?
응. 재미없다.
아, 여기는 술이야.
말을 만져보았다. 아, 신기해.
Very nice, yeah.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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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아. 어머, 어머. 먼지 나네? 오늘의 도전. 훅? 오늘의 점심. 오늘의 점심.
오늘의
라면이랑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프라이. 얘는 랩이고요. 치킨 랩. 이거 먹어야 돼요. 간식. 잘 먹겠습니다.
어, 배고파, 졸려.
아, 이 보온병 가져와서 진짜 잘 쓴다, 그치? 네, 아이슬란드 여행 필수품 보온병 추천하시나요?
추천이 아니고 필수야.
컵라면 진짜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길 다니면서 먹기에는 이거만 한 게 없어. 나 물도 안 마셨는데 왜 이렇게 아침에 커피 마셔서 그렇구나. 커피를 두 잔이나 때려 마셔가지고.
형도 갔다 왔잖아, 근데.
잉여작품이라고 알아?
혹시 스프가 안에 깔아있는, 앉아있는 거 아닐까, 이것도?
그래서 열심히 휘저는 중이야 지금.
말고
나쁘지 않아. 여태 먹었던 컵라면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나는? Not bad한디?
괜찮아.
가격이 배드했어.
응. 우와, 이 정도의 활화산을 진짜 처음 보는데, 이거? 이거 아이슬란드에서? 아, 열받아. 응, 졸려. 진짜 졸려. 어. 졸려. 아, 너무 졸리다, 진짜. 자고 일어나니까 신선 노름하고 있는 남국의 소감이 어때요? 안개 속 운전하고 있는.
야, 진짜 무서워. 자기 어떻게 했어?
진짜 무서워. 그냥 하는 거지 마. A few minutes later. 변태 같은 날씨에 해가 뜨고 혜민이는 선글라스를 깨버렸다. 수줍음이 많은 아이슬란드는 우리에게 그 속살을 쉽게 드러내 보이지 않는 것 같다.
아, 어, 두 시간, 두 시간 운전했어? 아, 날아간다, 날아간다. 마지막으로 네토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 중에서도 조금 복합시설인 것 같은 곳에 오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무료 화장실 꼭 쓰세요. 오늘의 장보기. 오늘은 요것도 샀어요.
찌부리.
이제서야 날씨가 좋아져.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여기 가까이서 계속 어, 어, 공격한다.
내가 이겼다.
<laughs> 와, 바람이 이렇게 센데 이거 어떻게 나는 거야?
잘 봐.
오. 에이.
간다. 방금 혜민이에게 물세비 뜨는 법을 알려줬다. 과연, 과연 그녀는 잘할 수 있을까? 간다! <laughs> 내 동댕이. 그녀는 또 다른 희생양을 찾는다. 얼마나 많은 돌, 돌이 그녀의 손에 희생될 것인가. 아니.
여기다가 이거 기부해놓고 가야겠다, 소스.
오늘의 저녁! 마트에서 사온 삼겹살 마리네이드 된 거랑 요거는 좀 비쌌던 mashed potato, 컵라면이랑 야채 먹어볼게요. 고기를 먹어보자. 여기 라면 맛이 없다.
음.
이상한 향신료 맛이 나. 이 라면 진짜 비추해요. 진짜 맛없어.
느낌이 왔어.
무슨 느낌? 맨날 이렇게 느낌이 자주 와?
내일 방구 냄새 진짜 쩔 거야. 각오해.
하루 이틀?
각오해야 돼.
가서 트레킹할 때 싸.
그래? 여기 있는 동안 다른 사람이 누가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서 저녁을 먹는 걸 본 적이 없어. 그렇지 않아?
맞아. 우리만 늘 난리버거 지치면서 먹어. 입에 뭘 그렇게 많이 묻히고 먹는 거야?
김. 잘생김.
얼굴 포커싱을 진짜 잘하는데 지금 보면 자기는 눈을 따고 있고 나는 얼굴 전체를 따고 있다고 표시를 해주고 있어.
음. 음?
이렇게 보면 나는 얼굴에 네모가 돼 있잖아.
자기 얼굴 네모가 있네?
아예 이 얼굴
얼굴 네모라고 표시해주는 거 아니야? 왜?
이어서 수요 없는 공급.
수요 없는 공급이야 이거?
그래도 혜정이 회사 동료는 재밌게 보고 있대.
음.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난 시임이 아닌데?
<laughs> 여보, 입에 음식물이 가득할 땐 말을 해요.
옛날에 성당에 어떤 애랑 간식 먹고 있었어.
응.
갑자기 나한테 대결을 하자는 거야. 입에 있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대결을 하는데 더 더러우면 이기는 거래. 그래서 내가 난 무조건 이길 자신 있다고. 진짜 자신만만하게. 그때 자기도 이길 자신 있대. 그래 하자 그랬어.
아, 더러워.
그때 걔가 먼저 입에 있는 걸 이렇게 아 이러면서 보여줘. 그래서 내가 그래 평범하군.
응.
<laughs> 이러고 난 뭐, 뭐 했는지 알아? 내 차례가 되니까 떠오르더라고. 아 내가 이, 이게 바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입을 벌리지 않고 이만 이렇게 보여줘. 이 하고 그 다음에 안에서 즙을 내.
알아. 집, 집 짜는 거, 집 짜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 사이로 즙이 이렇게 빵 나. 걔가 그거 보자마자 으아 하면서 극혐하면서 도망갔어. 그래서 내가 승리했지. 나중에 화장실 가서 혼자 해봤는데 그냥 개극혐이더라. <laughs>
입맛 떨어져.
저거
먹어볼게요. 이 프랭크 같은 건가? 아이스크림.
왜? 뭔데?
이거 먹어봐.
까만가? 무슨 맛으로 했는데?
몰라.
하도 꼭 이러고 났어. <laughs>
감초야? 아, 아. 근데 못 먹고.
못 먹을 맛은 아니지 당연히.
응.
마지막에 되게 맛이 이상한데?
되게 짜. 너무 웃기다. 하필 골라와도 감초 맛을 골랐어. 근데 이거 생긴 게 되게 예쁘게 생겨서 자꾸 얘가 땡기는 거야. 밑엔 버려야 되겠다.
왜? 감초 덩어리? 가위바위보. 음. 나쁘지 않았어.
사실 나 가위 내려고 했는데 자기가 주먹 낸 거 먼저 봐버렸어.
사실 이렇게 낸 거였는데 자기가 주먹을 냈 주먹을 냈길래 나 이렇게 빨리 폈어.
아닌데 자연스럽게 보였는데?
직업이 왜 했어, 이씨.
Super. Okay, supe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화산 트레킹하러 왔어요. 화산 트레킹하러 가요.
갑자기 손잡아요. 연출하지 마.
<laughs>
어이없네. 손잡기 싫어하잖아 원래. 이게 누군가 구조해서 가는 걸까?
벌써 가기 싫어. 아, 살려줘.
많이 힘들어요? <laughs> 결국 털썩 주저앉게 되는데.
에너지 충전하고 다시 가자.
네.
이게 이천이십일 년 용암? 냄새나.
아주 잘 있겠는데?
응. 그래도 평지여서 다행이다. 저 멀리에 화산 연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거 아니야.
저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Come on, 가자. 어서 오시오.
산을 타기 시작한 지 두 시간. 아직도 화산은 보이지 않는다.
동영상이지만 천상 유튜버인
연기가 좀 있어서 이제 마스크 쓰고 가는데요. 우리, 우리만 마스크 써. 아, 힘들어.
훈이씨 힘내라.
거의 다 왔나 봐.
훈이씨 힘내라.
연기를 뚫고 오는 남궁의 민. 눈이 매워? 맵찔이냐? 거의 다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커커커커 come on.
어떻게 돌아가지? 누가 이렇게 나 인형 뽑기 해가지고 이렇게 수출해 온다.
우와!
우와, 개 미쳤어. 이거 뭐야? 와! 미쳤다.
우리 지금 아이슬란드 화산 왔어. 보여?
지금 터지는 거야?
어, 보여?
어.
저, 지난주인가에 터졌대. 그래서 사람 지금 엄청 많이 몰리고 있어.
죽었다고?
우와!
와!
뭐, 뭐라고?
오, 쫀다.
뭐라고?
안돼, 내, 내 카메라. 화산에서 뽀글이 먹을 거예요.
아, 옷 입어야겠다. 옷 입어야겠다.
음, 진짜 맛있어.
어, 너무 맛있게 먹는다. 우와. 우와. 아니.
아, 라면 가져오길 너무 잘했다. 진짜 물감 같아. 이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색깔 같지가 않아. 그치? 저 밑에 사람들 진짜 무슨 두 개, 세 개씩 있나 봐요. 난 못 내려가, 무서워서.
Hacemos la foto.
가지 말라고 써 있었는데 이 길로 가야 함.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옷 한번 털고 가자.
아파, 아파.
신발 신는 거 추천.
드디어 트레킹 끝! 이제 그러면 스카이라군으로 go go! Go go! 블루라군. 와, 신기하다.
훔쳐보기.
블루라군 훔쳐봐. 블루라군 진짜 하늘색이다. 응.
십오 아니면 연어. 자식 뭐 먹을 거야? 연어만 먹을 거야?
고민 중이야. 야, 드디어 마지막 일정. 스카이라군.
Uh, we have a reservation. Probably we have a booking number here.
와, 개 미쳤다. 어, 추워. 아, 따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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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아, 좋다. 근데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좋아요? 여보. 와, 개멋있어, 진짜. 다리 피로가 좀 풀리는 것 같네요.
아니, 물에 두 개 떠 있으니까 피로가 좀 풀리는 것 같아.
어, 확실히 좀 피로가 풀려. 이마트는 좀 목욕탕 같고 여기는 온천 테마파크 같아.
어, 아, 그러네. 하지만 금액은 일 점 오 배.
좋네. <laughs> 일정 보면 여기가 나은 것 같아.
여기 좋아. 좋다, 여기 되게.
아, 블루라군도 가보고 싶다.
<laughs> 궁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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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야. 어, 근데 전혀 안 보여.
아, 따뜻해. 여기 진짜 따뜻하다.
Hi, can I have one glass of lemonade, please? Lemonade? Yeah. Mm-hmm.
That's all.
And scan the wristband. Make sure it makes it. Super. Thanks a lot.
네. 사진 찍고 한 모금 마시고 들어갔다 와야 되겠다.
저기다가 해놓는 게 뭐야? Sorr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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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아, no thanks. Yeah. Thanks a lot.
먹어봐.
왜? 한 모금 더 마셔봐.
빨리 먹어, 시원할 때.
아,
맛있죠? 온천에서 레모네이드를 먹을 수 있다고 제가 찾아봤다. 맛이 어떠신가요?
진짜 상큼해. 아, 맛있다.
맛있지? 제굿?
끝. 스카이라군 최고. 근데 좀 비싸요.
<laughs>
만, 만 이천 원 정도? 이거 한 잔에 만 이천 원?
모두 행복한 음료와 온천이 있는 스카이라군으로 오세요.
처음 보는 아이슬란드의 어두운 모습. 첫 번째 비행기야. <laughs> 제일 첫 번째 비행기.
그러네. 페이지 일, 페이지 일이네.
다섯 시 사십오 분.
귀여워.